이 자료의 평균과 최빈값이 같을 때 중앙값을 구해달라고 합니다. 먼저 최빈값, 최빈값을 보면은 팔십일이 하나밖에 없고 팔십이도 하나, 팔십도 하나, 팔십삼도 하나, 칠십구도 하나니까 이 x가 뭐가 되느냐에 따라서 팔십이가 될 수도 있고 팔십, 팔십삼, 칠십구, 얘가 x가 뭐가 되느냐에 따라서 이런 거가 되느냐에 따라서 이게 최빈값이 되겠죠. 그러니까 최빈값이, 최빈값이 x가 되는 거예요. x가 칠십구가 된다면 칠십구가 최빈값이 되는 거죠. 자, 그럼 이제 평균을 구해보면은 요거를 다 더해봅시다. 요거를 다 더해볼게요. 요거를 다 더해보면 음, 다 더하면 사백오 플러스 x가 나옵니다. 확인해 보세요. 요거 다 더해보면 사백오 플러스 x를 뭐로 나눕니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명, 여섯 명이죠. 육으로 나눴을 때 이게 평균이 되는 거죠. 이 평균이 누가 된다고요? 최빈값하고 평균이 같대요. x가 된다고 합니다. 그럼 사백오 플러스 x는 육 엑스, 그러면 사백오는 오 엑스, 그래서 x는 팔십일이 나오겠네요. 팔십일. 자, 얘가 팔십일 나왔어요. 자, 그러면 순서대로 써볼 거예요. 팔십, 팔십일, 팔십일, 팔십, 팔십일, 팔십일. 칠십구도 있었네요. 칠십구 앞에다 써주고요. 그 다음에 팔십이, 팔십삼. 짝수니까 세 번째, 네 번째 평균이 되겠죠. 요것의 평균, 요것의 평균 팔십일, 팔십일, 이로 나누면 그대로 팔십일이 중앙값이 되겠습니다. 답은 팔십일.